안녕하세요.
<laughs> 예, 안녕하십니까.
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아, 이병이라고 합니다.
나이는요?
어, 좀 많아요. 일곱이요.
서른일곱?
아, 마흔일곱. <laughs>
아, 혹시 결혼은 몇 번 하셨나요?
어우, 죄송합니다.
세 번?
한 번밖에 못했어요. <laughs>
아, 안타깝네요.
그러게, 여러 번 했어야 되는데. <laughs>
다시 태어나면 몇 번 하고 싶으세요?
아, 아, 그래도 한 번?
아, 어, 풀코스는 몇 번 뛰셨어요?
풀코스 다섯 번이요. 예.
어, 처음 뛰셨을 때 어떠셨어요?
어우, 죽고 싶었어요. 너무 힘들어서.
근데 왜 안 좋으셨어요?
근데 꼭 해야 하고 싶었어요.
아,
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마지막까지 뛰었어요. 물론 걷기도 했지만 어, 자존심이 좀 상했어요. 걸어서. <laughs>
실례지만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마흔일곱입니다.
아, 혹시 목표가 있으신가요?
예. 아, 올해 동아에서 싱글,
싱글.
예, 세 시간 십 분 안쪽에 들어오는 게 현재 목표고요.
아, 만약에 세 시간 십 분 안에 안 들어오시면, 어, 너무 쿨하신데요?
다음에 하죠? <laughs> 어, 춘천 때 하면 돼요.
춘천 마라톤 너무 재미있나요?
어, 거기는 더 재밌는 것 같아요. 동아보다는. 어, 그래서 좋아요.
너무 언덕이 너무 심하던데.
예.
아,
<laughs>
그러니까 앞으로 마라톤 하시면서 예, 각오를 얘기해 주시면 그 마라톤 하신 분한테 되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거든요.
아, 마라톤은 즐겁게 하시면 돼요. 재밌게.
아,
어느 곳이든 어느 장소든 그냥 뛰면 되니까. 얼마나 편합니까? 내가 뛰고 싶을 때 뛰고 편하게 쉬고 싶을 때 쉬고. 그래서 마라톤이 가장 재밌는 것 같아요.
아.
<laughs>
그러니까 앞으로 마라톤을 도전하시는 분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?
아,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처음에 일 킬로미터, 이 킬로미터, 삼 킬로미터 내가 할 수 있는 것만큼만 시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어느 순간에 내가 갈 수 있는 곳을 어느 순간에 파악을 할 수가 있고 어느 순간에 그 거리가 완성이 될 거예요.
아, 네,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
<laughs>
화이팅 하시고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다음에 다시 한번 인터뷰 부탁드릴게요.
<laughs> 네. <laughs>
네, 다음은 뭐 오십 살 되셨을 때 있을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.
어, 얼마 안 남았네요. 기대할게요.
<laughs> 네, 마지막 하고 싶으신 말씀 없으세요?
사랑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뛰세요.
이거 유튜브 올라가도 되죠?
<laughs> 아, 그럼요.
네, 유튜브 올릴게요. 구독, 좋아요 한 번만 해주세요.
네. 사랑합니다.
네.